김영철 대표님은 또 어떤 종목 좀 눈여겨보셨나요?
네, 어, 이 종목은 어, 사연이 참 많은 종목 중에 하나겠습니다. 예. 개인 투자자들 카카오, 우리가 많이들 카카오톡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사월 십일일 어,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 지금 카카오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합병을 통해서 어, 코스닥에 상장이 되었을 때 많은 투자자들이 어, 접근을 했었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모바일을 통한 카카오톡의 흥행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은 충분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은 이런 투자자들이 예상과는 다르게 주가는 다르게 흘러갔었습니다. 그랬던 카카오가 새로운 지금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로엔을 인수하는 전략을 구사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금들이 충당이 되었었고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한 자금과 그리고 단기 대출을 통한 자금을 통해서 로엔의 인수대금을 마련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인수대금을 통해서 어, 추가적인 모멘텀을 확보하겠다라는 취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월 십일일 날 나왔던 전환사채, 이건 뭐가 중요하냐라는 건데 좀 매력적인 포인트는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자율이 영 퍼센트다라는 거, 또한 두 번째는 어, 전환을 했을 때에 할 수 있는 가격이 십이만 원대입니다. 통상적으로 씨비나 비더블유로 행사를 할 때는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가격 조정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봤을 때에 가격 조정 없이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투자자들 입장으로 봤을 때도 앞으로 카카오는 그래도 가능성 있다라는 것에 좀 포인트를 두지 않았나라는 생각들을 네, 해볼 수가 있겠고요. 또한 카카오가 이런 어려움을 겪었다라는 것은 광고에 따른 부진, 새로운 사업이 지속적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 성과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는 자금의 불확실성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있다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한 어, 한편으로 봤을 때는 자금의 불확실성은 해소가 되었습니다만은 무차입 경영이라는 매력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만은 어, 부채 비율과 차입금 규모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은 좀 부정적으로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새, 지속적인 새로운 사업, 오토 사업, 어, 그러니까 기존의 카카오택시와 플러스로 해서 드라이버, 카카오 헤어샵에 대한 기대감은 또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 투자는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결실은 아직까지 나타나고 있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 또한 골목상권 침해라는 그런 부정적인 어, 의견들도 여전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신사업을 지속적으로 지세, 어, 하기 때문에 마케팅 비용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 우리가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도 배당적인 측면을 최소한으로 하고 마케팅 비용을 많이 늘렸다라는 것을 봤을 때에 앞으로 당장의 이러한 실적의 개선은 어려울 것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어, 이러한 자금을 좀 충당했고 새로운 모멘텀을 위한 과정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장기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카카오의 유리한 조건으로 십이 발행 결정됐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자금 조달 해소 문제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분석들이 나오면서 전거래일 좀 큰 폭의 오름세가 연출이 됐습니다.
예.
다만 신규 사업 적극적으로 펼치고는 있지만 투자 결실 좀 더딘 만큼 비용 지출에 대한 부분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예.
종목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사연 있는 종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김영철 대표님은 또 사연 있는 종목 어떤 종목 꼽아주셨나요?
네, 코스피 대형주들이 어, 움직이는 상황에서 코스닥 쪽에서는 지금 이렇다 할 업종들의 강세가 나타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 이러한 콘텐츠 쪽으로 봤을 때 우리 엔터 쪽으로 다시 한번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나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사실 어, 이러한 에스엠이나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실적이 부진했다라는 측면들도 어느 정도 있었고 주가도 하락세를 보여줬습니다만은 최근 들어서는 와이지 엔터는 바닥을 다지면서 어, 추세를 다시금 들어 올리려고 하는 흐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엔터업계 주도주의 귀환이다라고 아, 한번 말을 해보고 싶은데요. 아, 빅뱅을 통한 수익성 어, 확대가 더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중국 투어에 들어가 있었던 빅뱅, 일본과 중국에 대한 기대감을 여전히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한 칠월 오사카 스타디움 콘서트를 비롯해서 데뷔 십 주년을 기념하는 지속적인 콘서트가 있다는 거 우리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일본뿐만 아니라 중국으로 다시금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우리가 중국 시장이다라고 하는 것은 엔터업적으로 봤을 때 중국 시장은 지금 그렇게 크게 성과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단지 기대감을 통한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의 엔화가 약세가 나타났을 때에 엔터 업종들이 상당한 약세를 보여줬었습니다. 그만큼 수익성이 부진할 것이다라는 측면들 강했었는데요. 최근 엔화의 강세가 나타난다라는 측면으로 봤을 때는 일본 시장에서 긍정적인 흐름, 거기에 플러스적으로 중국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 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또 한 가지도 있습니다. 어, 이러한 엔터주들이 지금 사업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사업에 진출해서 돌파구를 찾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그 부정적으로 부메랑으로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나타낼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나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도 어, 자사 연예인들을 통한 시너지 효과를 내겠다고 했는데 아직 자회사를 통한 성과는 나타나고 있지 않다라는 것, 현재로서는 좀 발목을 잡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지만 앞으로 새로운 사업에 대한 지속적인 진출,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한번 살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해보겠습니다만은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같이 볼 수 있는 것은 에스엠, 에스엠 역시도 주력 그룹 엔시티를 통한 성장성 기대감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알리바바와 함께한 중국 시장에 대한 기대감 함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지전자를 비롯한 엘지그룹 아이티 부품주들의 실적 또 이야기, 증권사들의 의견 살펴봤습니다. 스튜디오에 계신 두 분께도 이들 종목에 대한 투자 전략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영철 대표님은 엘지전자 비롯한 엘지그룹 아이티 관련주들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우선 엘지그룹주들, 과거의 아이티주들, 엘지그룹주들의 뭐 최고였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상당히 부진했던 부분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가전 부분 같은 경우에 성장성이 한계가 있었고 스마트폰 역시도 어, 다른 어, 업체에 비해서 좀 조조한 모습들을 보여줬었습니다. 엘지전자 최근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만은 주가는 어느 정도 기대를 했었고 시장은 반응을 했었기 때문에 오히려 실적 발표했던 날 상승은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그러면서 엘지전자의 기대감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 파이브 이 분기에 대한 기대감 나타내고 있습니다만은 이건 어디까지나 기대감이라는 측면을 우리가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러한 기대감 충족되지 못했을 때는 오히려 그때는 또 시장에 대해서는 실망감이다라는 이야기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측면으로 네, 볼 수가 있겠는데 엘지전자를 우리가 앞으로 본다 그러면 조금 더 어, 지금 공격적인 접근보다는 보수적인 접근을 통해서 조정을 줄 때 접근하는 전략, 엘지디스플레이 역시도 똑같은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지이노텍은 좀 부진할 것이다라는 측면으로 봤을 때에 엘지전자나 엘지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공격적인 접근보다는 조금 더 조정 줄 때 접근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엘지그룹을 본다 그러면 그래도 단연 뭐 아이티주도 있겠습니다만은 어, 보시려면은 지주회사인 엘지의 접근이 가장 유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네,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김영철 대표님은 엘지전자 이미 기대감이 많이 반영된 상황이고 사실 주가가 기대감으로 오르다 보니까 이 분기에 대한 부담감도 있다. 이 때문에 오히려 엘지전자보다는 엘지그룹, 네, 그 지주회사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다라고 의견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김영철 대표님 보시기에 지금 장세에서 또 대응할 만한 전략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은 외국인들의 수급이 어, 지금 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급의 추가적인 흐름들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어제 우리가 휴장이었던 상황에서 글로벌적인 훈풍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점 우리 한번 참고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옵션 만기일에 따른 뭐 시장에 대한 여러 가지 방향성 예측하기에는 어, 사실 조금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우선 시장의 글로벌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 주가의 상승은 충분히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좀 초점을 맞춘다 그러면 대형주 쪽으로 봤을 때에 어, 조금 전에 초반에 이강희 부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건설주들 쪽에서 조금 더 한번 관심을 가져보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국제유가의 상승에 따른 중동발 수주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기대감, 어, 이러한 기대감을 통해서 건설주들 또 한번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코스닥 쪽에서는 뭐 엔터주나 게임주들 쪽에서는 뭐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참고하시면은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국제유가 상승과 함께 중동발 수주 기대감으로 일단 건설주들, 대형 건설주 중심으로 관심을 가져보자라는 의견과 함께 코스닥 시장에서는 와이지엔터라든지 에스엠과 같은 엔터주, 또 게임주 가운데서는 컴투스를 또 관심 종목으로 꼽아주셨습니다.